비욘드스페이스 오리지널 신내점 멤버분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퇴근 시간을 활용해서 어떤 분들이 여기서 일을 하고 있는지 조용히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요즘에 비긴스토어라는 브랜드로 상공간 브랜딩을 하는 디자인 회사입니다. 아주 아기자기한 디자인들을 많이 선보이고 있어요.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 지금 노출되면 안 되는데, 예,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브랜드 컨셉 기획, 아이덴티티 디자인, 예, 비긴스토어. 자, 다음 모션 그래픽 디자이너, 그리고 봄미디어라는 영상회사, 그리고 저기 집에 갈 준비를 하고 있는 온라인 마케팅 일을 하고 계시는 이가해님, 들어가세요. <laughs> 사실 저분도 유튜브를 하는데 카메라를 부끄러워하네. 여기는 인테리어 디자이너 분이세요. 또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도면 제가 빨리 보여드릴게요. 살짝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보셨습니까? 네. 여기는 영상 디자인 하시는 분들의 자리입니다. 예, 두 분 다른 회사예요. 한 분은 영상 기획부터 제작, 촬영까지 다 진행하시고, 한 분은 영상 회사를 다니시는데 그 모션 그래픽 쪽 작업을 퇴근 후에 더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저기 오시는 분은 자동차 카 리뷰어, 링크드 카.
뭐 하시는 거예요? 초상권이 있는데.
이제 막 구독자 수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아주
이러면 안 됩니다. 초상권 있습니다.
유튜브의 신성이죠. 지금도 열심히 영상 작업하고 계시죠? 살짝 보여주세요. 이렇게 봤습니까? 네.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는 온라인 과외를 하는 분이십니다. 선생님이시죠? 그래서 외국에 사는 학생들이나 또는 선생님을 직접 만나기 힘든 학생들을 대상으로 저렇게 화상 과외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곳은 제품을 모델링 하시는 분의 자리예요. 요즘에는 스피커를 개발하고 계신답니다. 그리고 이곳은 프로토파이라는 prototyping tool을 만드는 회사의 직원분이세요. 원격으로 이곳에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까 들어가셨던 SNS 마케팅 하는 분. 네. 지금까지 비욘드스페이스 신내점 멤버분들이 어떤 일들을 하시는지 대략 한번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럼 다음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뿅.